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이 나무가 지금 고염나무입니다. 고염나무. 이게 얼마나 오래됐겠습니까? 이 감나무 왜 감씨를 심으면 고염이 나죠. 그 고염나무가 이렇게 큽니다, 지금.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이런 깊은 오지에 야, 사람들이 살았다는 게 믿겨지지 않네요. 지금 이렇게 집이 완전히 허물어져 가고 이 밭이었었나 본데요. 밭도 지금 겨울이니까 이렇지 여름에는 들어올 수도 없었겠네요. 야, 한번 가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런 깊은 골짜기에 사람이 살았답니다. 야, 이 앞에 묵어가지고 앞에 마당에 나무 보십시오. 진짜 묵은 지가 폐가가 된 지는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요. 다 지금 외벽은 다 무너지고 없네요. 야, 한번 볼까요? 아유, 이거 뭐 앞에 우거져 가지고 형체가 남아있질 않네요. 이야, 이런 데서 사람이 살았다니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야, 대단합니다. 여기가 마당인데요. 이곳이 지금 현재가 마당이었었나 본데요. 야, 이 지금 겨울이니까 이렇게 들어와서 이곳을 볼 수가 있지, 여름 같으면 집이 있는지 없는지 이곳도 알 수가 없는 그런 곳이네요. 와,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야, 집에 접근할 수가 없네요, 쉽게. 아, 이 숲풀로 그냥 덤불로 이렇게 우거져 가지고, 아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아이고야, 이런 데서 사람이 살았네요. 이야, 이 문 보십시오. 문이 이렇게 있고, 야, 여기가 방이었었나 본데요. 아이고, 이게 뭐 벌집도 막 짓고 그랬나 봅니다. 이 벌집이 이렇게, 야, 떨어져 있고요. 와, 이 천장은 상당히 낮은데요. 노루무이센이 지금 1m 75인데 똑바로 서지를 못하겠네요. 이야, 이야, 여기도 방이었었나 본데요. 이야, 아주 다 무너졌습니다. 무너져 위에가. 이야, 여기도 이런 조그만한 살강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이야, 여기는 뭐였던가요? 광인가요? 이야, 참 대단합니다. 사람들이 이런 데를 다 살았네요. 여기는 이제 부엌하고 무슨 동물 키우던 그런 우리였었나 본데요. 야, 여기서 이제 밥을 지어 가지고 이렇게 안방으로 밥을 넣고 했겠죠. 이게 지금 부엌이네요. 정지죠, 정지. 야, 정지문인데, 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 옛날 노루모이센 진짜 어릴 때 생각나네요. 저희도 거의 그렇게 읍내에 살지 않고 떨어진 곳에 살았었는데 이런 형태의 집이었었죠. 한 국민학교 한 2, 3학년 때까지는 이런 곳에 살았죠. 이게 더금이라고 그랬죠. 더금 위에 이제 부엌 옆에 선반식으로 해서 이리 다른 이제 공구도 얹어놓고 뭐 농기계 내지는 뭐 다른 잡다부리한 걸 이렇게 얹어놓곤 했죠. 야, 근데 바로 여기에 천정 밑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 이게 상당히 겨울에는 추웠겠는데요. 이야, 여기는 바로 이제 위에 흙을 덮어서 다행히 괜찮겠지만 이 부엌 쪽은 이 여름에 벌집들이 엄청나게 짖나 봅니다. 이렇게. 이야, 벌집 노궁방을 따가지고 간 흔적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 벌들이 요 집 짓기는 아주 좋겠는데요, 사실. 이야, 노루모이센이 아주 오지 임도를 지금 탐사를 하던 중에 이렇게 진짜, 여기는 정말 화전민이 살았던 곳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위에 함석은 이렇게 얹어놨네요. 이야, 참 대단합니다. 이야, 뒤에서 한번 볼까요? 이게 이제 집 뒤안인데, 야, 집도 높게 짓지 않았어요. 아주 나지막히 흙집으로 했어. 이렇게 위에는 함석을 이어가지고 이렇게 지어놨는데요. 뭐 집이 사람이 인적이 끊긴 지가 뭐 상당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이렇게 우리 옛날 선조들의 건축 양식의 일부분이죠. 이 전부 다 진흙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무를, 여기는 이제 남부지방이 아니다 보니까 대나무가 아니고 이 작은 소나무 이런 장가지들을 갖다가 엮어 가지고 이렇게 진흙으로 다 발랐습니다. 보십시오. 이런 거는 소나무인데요. 잔 소나무를 잘라다가 이렇게 벽체를 만들었습니다. 이 창문도 보면은 참 아기자기하죠. 요 작은 작은 나무로 이렇게 덧대 가지고 이렇게 창문을 만들었네요. 창문도 그냥 모기 장식으로 이렇게 쳐서 사라진 것 같습니다. 이야, 여기 보면은, 야, 나무가 어디 없었나요? 이 나무가 불이 탄 나무를 이렇게 갖다가 이렇게 이거 뭐라고 그러죠? 이 위에 이게 추추 이 기둥이고 기둥 위에 이렇게 걸치는 나무인데 이런 나무를 썼네요. 그 당시에 나무가 귀했었나 봅니다. 지금은 나무가 아주 이리 많은데 그 당시에는 나무가 귀하지 않았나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불에 탄 나무를 이렇게 집 짓는 데 사용을 했습니다. 이 하나하나 나무를 이렇게 다 엮어서 이렇게 진흙을 발라 넣네요. 이야, 참. 이게 우리나라에만 있는 건축 양식일까요? 아니면은 다른 뭐 동남아에도 해서 이렇게 집을 짓고 사는 곳들이 들어 있던데요. 거기하고 비교를 하면은 어떤지는 모르겠네요. 아주 전망은 끝내줍니다. 아주 이렇게요. 그 앞에 나무가 이렇게 큰 이 기엽나무인데요. 기엽. 야, 이 나무가 무슨 나무인가 했더만 고엽나무네. 고엽나무라 하면 아시겠습니까? 저기 새들이 지금 와서 고염을 따먹고 있는데요. 이야, 한번 보십시오. 새들이 지금 고염을 따먹고 있네요.
노루모유센도 이 고염나무가 이렇게 큰 거는 처음 봤습니다. 진짜 감나무 아주 큰 감나무 많은데요. 이야, 고염나무도 이렇게 많이 크는구나, 이게. 이야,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이 나무가 지금 고염나무입니다. 고염나무. 이게 얼마나 오래됐겠습니까? 이 감나무가 왜 감씨를 심으면 고염이 나죠? 그 고염나무가 이렇게 큽니다, 지금. 야, 근데 위에 고염이 상당히 많이 달렸는데요. 새들이 와서 지금 고염을 따먹고 있네요. 이야, 고염을 한번 볼까요? 영상에 잡히겠죠? 한번 줌을 해서 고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새들이 와서 지금 고염을 따먹고 있는데요. 이야, 고염나무가 이렇게 크네요. 와, 살아생전에 진짜 이런 고염나무 볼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laughs> 야, 노루모유센 진짜, 야, 노루모유센 진짜 아주 오늘 제대로 된 구경을 하고 갑니다. 영상에 잘 담겼는지 모르겠는데요. 이거는 꼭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네요. 이 고염나무가 이렇게 큰 고염나무가 있다는 거예요. 아, 이 고염나무 보십시오. 이야, 이 고염나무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아주 큰 감나무만 한데요. 이야, 고염나무도 이렇게 커지는구나. 자, 노루모유센이 아주 오지 임도를 여행 중에 만난 폐가인데요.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